안녕하세요. 뉴시즌 이 훈련자, 훈련생 여러분. 일곱 번째 강의 제십일 과 반대 의견 처리법 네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구십오 페이지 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십오 페이지 위선자들에 관해서. 우선 위선자들에 관해서라는 얘기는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교회에 있는 어, 가라지와 알곡이 있는데 가라지 같은 성도들이 계시죠. 그 가라지 같은 성도들이 또한 많은 사람들이나 아니면 또 대중매체에 비춰져서 교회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립니다. 근데 그것은 현실이죠. 그런 현실이 있는 우리 전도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맞닥뜨렸는데 상대방이 교회에 위선자와 이런 사람이 있지 않냐고 난 교회 안 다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들이 제십일 과의 내용입니다. 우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우리는 완벽할 수 없다는 걸 여러분 훈련자, 훈련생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 이것을 안고 상대방을 측은한 마음으로 어, 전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변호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도 죄인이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품어주셨기 때문에 나도 보호받는 것이지 내가 저들에게 떳떳하게 자랑할 것은 없다. 그러나 확실한 거는 어, 뭐, 뭐니 뭐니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로부터 끊을 수 없다. 그러한 어, 위선자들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진짜가 있기 때문에 이 포인트만 아시고 오늘 본문들을 보시면, 텍스트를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위선이란 말은 hypocrisis라는 단어인데요. 겉으로 보이려는 행동. 위선이 없는 진실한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무조건적인 항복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 진짜 성도들 보면 위선이 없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위선을 빼고 나면 예수 그리스도께 무조건 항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남을 의식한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직분을 위해서 뭐라 가짜로 쇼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게 위선이죠. 때로는 교회에서는 깨끗한 척 하면서도 자기의 사회생활이나 자기의 돈에 대해 관련된 것들은 세상과 똑같다. 어, 이분, 이, 이분도 직장과 사회, 그 다음에 가정에서는 무조건적인 항복을 안 한 것이죠. 이런 분들이 위선자들이고요. 이런 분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논쟁 우리 네 번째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다 다뤄야 할 세 가지 그릇된 가정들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고백과 실제로 영생을 얻는 것을 동일하다고 가정한다. 아니죠. 예. 그리스도인이라 됐다는 것은 완벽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는 거고, 영생을 얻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면서 쭉 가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인이라 된 것은 이제 시작인 거고, 영생이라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가는 포괄적인 내용입니다. 음, 그리스도는 완전하다고 착각한다. 아니죠. 아까 설명드렸죠. 우리는 죄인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그 품은 사랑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숙해 돼 가는 거죠. 모든 죄는 위선이라고 가정한다. 이것은 이제 완벽주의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위선자가 아니기 때문에 죄를 한 명도 안 짓는다? 그런데 본의 아니게 죄를 짓거나 모르게 죄를 짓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을 위선으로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모든 죄는 위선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위선에 대해서 성경의 말씀에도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있죠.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여덟 가지 복을 가르치면서 외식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언정 얘기했고요. 복은 성도의 마땅한 태도인데 화는 거짓말로 포장된 위선자를 혹평하며 배격한 표현입니다. 이 당시 때 위선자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잠깐 사백 년 동안 비운 사이에, 계시가 멈춘 사이에 그들은 자기들의 집단을 만들어 놓고 또 예수께 나아가게끔 하는 구약의 말씀들을 자기 입장에 맞춰서 해석했기 때문에 위선자라고 했고요. 진짜 메시아가 왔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의 기득권을 위해서 예수님을 죽인다는 그런 얘기였죠. 네 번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구십육 페이지, 기독교의 진실성은 신자들의 완전함에 달려있지 않다. 신자들의 완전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에 달려있죠. 기독교의 가르침이 진리라면 왜 교회 안에 위선자들이 많이 있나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있는 거죠. 예, 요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교회가 위선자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한 것도 엄청난 일이고요. 그 다음에 성경과 기독교 제시한 기준을 완전하게 만족시키는 그리스도는 왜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유념해야 되나요? 바로 이거죠. 이런 그런 거에 대한 핑계를 있을 때 어, 위조 지폐가 존재한다고 해서 당장 돈을 사용하지 않을 사람은 없다. 그리고 위대한 그림의 모조품이 있다는 것은 복사품이 있다고 해서 원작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있는 것이고, 가짜가 많다고 해서 진짜가 가치가 떨어지는 건 아니죠. 위선자가 교회에 많다는 거 현실입니다. 그러나 위선자가 많다고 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런 얘기를 쭉 설명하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설명하고 난 다음에 우리의 대화를 위해, 대화를 위해서 선생님이나 저나 위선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러한 위선자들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영생으로부터 떼어놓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런 위선자 때문에 선생님이 오늘 듣는 복음이 가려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진심 어린 태도로 여러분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저는 더 큰 죄인을 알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위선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상대방이 딱 빨간색으로 이제 예, 공격하시면 선생님과 함께 마음 열고 그러한 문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쭉 이제 전도가 들어가야 되죠. 위선에 관련된 반대 의견 처리법 중에 어, 성경에도 이렇게 얘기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그리고 오직 귀한 것만 모조되는 것이다. 몇 가지 오해가 있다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얘기들이 있거든요. 다, 다 보셨고요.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도덕성을 비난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 변호하지 말고 인정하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또 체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러셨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리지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죄인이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안겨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또 위선자의 모습을 보고 우리에게 따지는 거잖아요. 나 이것 때문에 교회 안 가. 그럼 먼저 그의 마음을 정서적인 부분을 만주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셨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리지요. 교회라고 해서 모두 착하고 온전한 사람들만 모여있다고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이 세상에 문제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복음은 쑥 들어가고요. 술, 담배 문제 때문에 교회 나가기가 곤란합니다. 이제 술, 담배 문제를 핑계대고 예, 지금 안 오려고 하는 거죠. 아, 그거요? 괜찮아요. 우리가 어린 시절 보리개떡이 유일한 간식이었지만 외국에서 들어온 거나 이제 너무 기술이 많이 좋아서 과자나 사탕처럼 더 맛있는 것이 나오면 이제 멀리하게 되잖아요. 술, 담배가 지금 좋아 보이지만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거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 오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오늘 한번 복음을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떤 것인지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가야 되죠. 좋은 인상을 주는 대화 요령, 어, 잠깐 괜찮으세요? 상대방의 마음을 드리는 것, 어, 그 다음에 진심을 알 수 없는 상대에게는 앵무새 화법이 효과적이다. 아, 그러셨어요? 선생님은 이러이러 하시는군요. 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얼굴을 보면서 따져 들어가는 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말하는 사람의 진심은 좀처럼 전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진심이 있다면, 어, 내 마음에 은혜가 있다면 말하는 사람의 진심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지만 쉽지는 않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 본론 들어가서요.
어, 위선자들에 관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금 전에 쭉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제 모든 이제 네 번째 반대 의견 처리법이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다음 주에는 종강 예배를 같이 드릴 건데요. 사실은 딱 한마디로 어, 세 번, 네 번 정도 이 반대 처리법을 하나씩만 다 사용해 보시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입에 딱 맞게 또 상황들에 맞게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훈련생 분들께서 처음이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보시고 계시지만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한 번만 사용하고 나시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살아온 인생이 있잖아요. 그 인생의 힘과 그 다음에 오늘 뉴신 이의 이 교육과 함께 현장에서 성령의 능력이 하나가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 어, 온라인으로 수업하시냐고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도 이렇게 우리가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복된 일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배, 대면으로 뵙고 또 함께 나눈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도하는 우리 뉴시즌 이 훈련자 훈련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